자, 이십팔 일날 제주도로 갑오징어 잡으러 당일치기로 갈 예정인데, 가기 전에 저는 항상 삼봉에기에 학공치포를 감아갑니다. 거기 가면 시간도 빠듯하고요. 또 미리 감아가야 여유있게 낚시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그리고
감아! 감아!
이거 도포 같은 거 냄새가 이상해.
네, 이거 학공치포인데요. 이게 갑오징어를 유인하려면 냄새도 좀 나야 됩니다. 학공치포를 갑오징어가 좋아해요. 돌돌 말아서 가져가면 학공치포를 말았습니다. 자, 라인을 감겠습니다. 라인은 영 점 육 호로 감을 예정이고요. 릴은 베이트릴 스틸에, 제가 원래 수심체크 릴을 사용하였는데 아, 가볍게 가야 되겠습니다. 비장의 카드 바다 갈 때도 사용할 겁니다. 라인 감을 때 쓰는 건데 깊은 수심에서 에기 가기 힘들 때 요거 이용할 겁니다. 우리가 전동릴을 사용하는 이유가 라인 회수랑 또 너무 힘드니까 백 미터에서 끌어올리기, 그래서 저는 이 회수기를 준비해서 라인을 회수할 예정입니다. 저번에 사연탄 에기 제가 영상 올렸는데 그 에기가 뭐였냐면 바로 여기 이 세네 에기라고 하는 이 에기였고요. 대량으로 많이 구매했습니다, 제가. 짜자잔. 아, 좀 조과 좀 올리고 싶은 열정이 있어서 이렇게 많이 준비해서 제주로 날아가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낙근입니다. 오늘 수요일이고요, 이십팔 일입니다. 제주도에 도착해서 또다시 한번 그리다오 타고 갑오징어 사냥 나왔습니다. 제주도 요즘에 마리수와 사이즈 터졌다고 해서 만만해 준비해서 왔는데 아, 너울 셉니다, 쎄. 하지만 최선을 다해서 한번 나끈나끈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이거 끊어졌나 본데?
지나가려면 한참 걸리니까 낚시하시다가 옆에 분 걸리면 빨리 올리세요. 어쩔 수 없습니다. <laughs>
오, 나이스. 오, 사이즈 좋아. 오, 어제 오십 몇 마리.
오십오 주인공이.
아, 그쵸? 딱 보니까. 내가 낚은 이야.
어, 달리기 시작하네. 갑신.
오, 오, 오. 야, 이거는 이건 큰가? 아, 저번에 법조사님이 사연타연 내기를 사온 건데 딱 넣자마자 떴네.
아, 그래요? 일반 에기?
빨강에, 빨, 네, 빨강에 보라.
어느 사장님 계신데 에기 잡잖아? 그럼 에기 바꿔. 어, 이건 나오네. 그럼
어이, 점점 제주 제주 해지네. 고맙습니다. 이동이 많잖아요. 숨어서 숨어서. 아, 이 얘기 좋네 이거. 어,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하셨다가 갑오징어 천적이네. <laughs> 내가 나크냐.
아따, 너무.
오, 토해내진 않겠죠? 쏘지마. <laughs> 안 쓰일래. 쓰세요. 돌아가요. 그 파워 세요. 뒤에 뒤에 뒤쪽 뒤쪽. 히트하고 그걸로 한번 돌려보세요. <laughs> 속도가 딱 좋더라고요. 네.
아, 원래 좌인인데 우엔으로 하신 거예요?
양손잡이긴 한데 이쪽이 약간 감이 좀 떨어져요.
어, 히트예요? 어우, 신을 만났습니다. <laughs>
오십오 마리 잡았는데 여섯 시간 낚시했으니까 거의 한 시간에 열 마리씩 잡았다는 얘기잖아요.
아, 아우, 선장님이 올리셔야. 선장님이 올리셔야지 주워 먹어. <laughs> 내가 낙관이야. 아, 제가 넣겠습니다. 오, 제가 못 넣겠습니다. <laughs> 오, 잠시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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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저 완전 워터파크인데요, 저기? <laughs> 파도 풀장이다. 아, 세네 애기 좋네요. 좋아. 야, 무창, 무창포에서. <laughs> 경기도에서, 경기도에서. 어.
그래. 아씨. 아우, 나중에 기회가 되면 선생님한테 한번 배우고 싶네, 갑오징어. <laughs> 진짜야, 진짜 진심. 여기 제주도 저녁 풍경도 멋있네요. 멋있어. 멋있습니다. 일단은.